안녕하세요. 유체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Reynolds Transport Theorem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유체 움직임을 기술하는 두 가지 관점에 대해 소개하며 두 관점을 연결하는 연결고리가 바로 Reynolds Transform Theorem이라 하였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두 관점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rol volume이 움직이지 않고 고정되어 있을 때 control volume의 입구를 일 번, 출구를 이 번 위치로 정하고 각 위치를 지나는 유동의 속도를 유원과 유투라고 정의합시다. 빨간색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을 control volume이며 시간 t에서 유체 입자 덩어리가 시스템을 이루어 입구를 통해 들어와 control volume을 가득 채웁니다. 시간이 델타 t만큼 경과하였을 때 유체 입자 덩어리의 일부분은 유동을 따라 control volume 출구를 통해 빠져나오고 일부는 control volume 내부에 남아있다고 한다면 control volume 내 시간 t 플러스 델타 t에서 시스템이 차지하는 영역을 제외한 영역을 로마자 일 번이라 하고 시간 t 플러스 델타 t에서 시스템이 차지하는 영역에서 control volume을 제외한 영역을 이 번이라 정의합시다. 임의의 property가 시스템을 이루어 control volume을 통과할 때 시간 t와 t 플러스 델타 t에서 상태를 기술하면 식 일과 식 이와 같습니다. B를 질량이라 가정하고 다시 설명하면 시간이 t일 때 시스템이 control volume을 가득 채우고 있기에 시스템이 가지는 질량과 control volume이 가지는 질량은 동일하며 동일한 유체 입자들이 시스템과 control volume에 존재합니다. 시간 t 플러스 델타 t일 때 시스템이 가진 질량은 시간 t 플러스 델타 t에서의 control volume을 가득 채우고 있는 질량에 일 번 영역에서의 질량을 빼고 이 번 영역에서의 질량을 더한 것입니다. 식 일에서 식 이를 빼고 전체를 시간 델타 t로 나누면 다음과 같은데 여기서 델타 t를 영으로 보내어 미분 형태로 정리를 하면 식 삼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식 삼은 시간에 대한 시스템 내부 질량 변화는 시간에 대한 control volume 내부 질량 변화에 시간에 대해 control volume으로 들어오고 나가는 질량의 차이를 빼준 것을 의미합니다. 식 이의 오른쪽 두 번째 항은 일 번 영역에서의 B인데 이를 intensive property 작은 b의 형태로 나타내주면 질량은 밀도에 부피를 곱한 것으로 표현이 가능하며 다시 부피는 단면적 에이원을 통해 유입된 속도 유원이 델타 t 시간 동안에 채워지기에 최종적으로 B는 다음과 같이 정리됩니다.
B를 시간 델타 T로 나누어 정리하면 시간에 대해 control volume으로 들어오는 B는 식 사와 같이 정리되며 이와 유사하게 시간에 대해 control volume으로 빠져나가는 B는 식 오와 같이 정리됩니다. 식 삼의 오른쪽 항에서 control volume으로 들어오고 나가는 B를 정리하면 식 육과 같고 control volume 내 B는 식 칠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식 육과 칠을 식 삼에 대입하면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식 팔은 시간에 따른 시스템 내에서의 B 변화를 control volume에서의 변화와 control surface를 통한 변화로 표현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왼쪽은 Lagrangian 관점에서의 B 변화를 보여주며 오른쪽은 Eulerian 관점에서의 B 변화를 보여줍니다. 두 다른 관점에서 바라보는 B의 변화를 Reynolds Transform Theorem을 이용하여 연결하는 것을 이번 영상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B는 extensive property로 시스템에서 임의로 만들어지고 없어지지 않고 보존되는 것으로 일반적으로 질량, 운동량, 그리고 에너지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흔히 질량 보존, 운동량 보존, 에너지 보존에 대한 식을 만들어 유체 해석을 하게 됩니다. 질량 보존 방정식에서 B는 질량 M이 되고 작은 b는 일이 됩니다. 운동량 보존 방정식에서 B는 운동량 엠비가 되고 작은 b는 질량 M이 됩니다. 그리고 에너지 보존 방정식에서 B는 에너지가 되고 작은 b는 단위 질량에 해당하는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식 팔은 필요에 따라 quantity를 질량, 운동량, 에너지로 바꾸어주면 하나의 식으로 모든 지배 방정식을 기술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동을 설명하는 두 가지 다른 관점을 연결하는 Reynolds Transform Theorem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는 각 보존 방정식을 어디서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